여기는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일단 이 총을 하면 안 돼. 보스 때문에 이게 맞아요. 이게 맞을 거야. 이렇게 해서 가야 돼. 여기. 좀 놀아줄까? 잡았네. 자, 잘가. 2000 정도 나오네요, 보스는.
라고요.
근데 얘가, 아, 야야야, 빨리 와봐. 931. 어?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왜 두 마리가 동시에 맞는 판정이네? 거리 유지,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 돼. 사회적 거리두기 잘하면 된다. 근데 여기 캐피작은 이미 일단은 답이 없어.
거기 끝에 상자 있더라고요.
어? 선생님, 그걸 지금 얘기해 주시면.
네. 어라. <laughs>
아니 진짜 여기가 은근 안 걸려 여기. 근데 이거 여기 플러그인 못 껴야 되냐? 저거 만약에 배틀로이드 저거 빼면 못 낀 게 맞지? 그냥 여기 끼는 게 정석이겠다. 여기 배틀로이드가 피가 800, 900 정도 돼가지고 대략. 나 정확히 몰라. 아, 800, 900 맞네 대략. 여기서 마치고 여기 한 마리 정도. 오케이, 제가 두 마리네 여기. 딴딴 의미 없이 열어주고요. 갑툭튀 레이저 좀. 자, 없고. 진짜 갑툭튀 좀 작작 좀 해, 제발. 아, 갑툭튀 진짜 개무서워. 자, 보스 들어와라. 3651. 뭐가 진짜야 근데? 아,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다 바로. 아, 어딨니? 어딨지?
이쪽인데 그러면? 여기 있다. 만 캐피가 나오네. 야, 보스가 잠깐만. 야, 보스가 7000 캐피라고? 야, 보스가 7000 캐피면 이거 여기가 미쳤는데? 아니 잠깐만, 보스가 7000이야. 자, 새로운 캐피작 여기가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아니 무슨 어떻게 된 게 보스가 7000 캐피씩이나 주냐 대략?